¿Eso ¿Puedo usar sí, no, me sale. no sale. ¿No sale? ¿me podría mostrar, por favor? La de, de mi país, Corea. No, es... ¿Qué pasa? No sí, es nombre? ¿Te ¿Sí? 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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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í, que... que... Ah, yo es Pion, Pion, Piong, Piong. ¿Qué tal? Soy Kubo. ¿Qué tal, Perrocho. Qué <laughs> 오케이, 지금 여기는 마트거든요, 우리. 여기서 그 페루의 물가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Vamos. 일단 여기 마트는 시장보다는 살짝 비싼 편이거든요. 딱 가로. 11세. 11 soles. 이거 한한 판에 한 판에 한 3,500원, 4,000원, 4,000원 정도 한 판에? Cuatro. Cuatro. 330. 9 soles. 9 soles. g 킬로의 9솔. 콴토 칸데다세리아 킬로. c u a r 오이 또샤베또샤베스 노? 되게 3.400원. 매런 킬로에 2.49. 그러니까 이게 하나 2kg 정도 되거든요, 이게. 오솔은 얼마야? 1, 1 5 0 0원 1,600원? 어, 빠빠야. 어, 빠빠야. 아, 나 혹시 빠빠야 이거? 세소콴토 페사라 알고 4 들어 5, 5 puede ser. 15 s o l e 6,000원. 피냐, 피냐 미라 미라 피냐. 이거 킬로에 1.89. 두 솔레스 나가봐1킬 g 1kg. 하나 얼마? 0.8kg 이거. 포에르코 이 아소? 시너셈 노발레도터 이게 2 k 2kg. 로 2kg가 4솔, 4솔레스. 1,400원 정도. 이거 하나에 1,400원. 사과, 사과가 조금 비싼 편이에요. 사과가. 종류별로 사과가 있거든요. 보세요. 제일 비싼 애가 1 k 로에8.49 곱하기 3.5 하면은 8, 3,000원. 1 k 로에 3,000원 정도? 삭! 에스 산디오? 우와! 오오 에스 산디오, 페피노? 또 되게 피노. 올라미야 이게 거의 우리나라 수박 한통 정도인데. 64 그냥 4 0 0원 할게. 64 24. 2,400원 정도 이거. 나항아 뻑게 단가로. 아, 메이커에 따라 다른데 이건 좀 비싼 편이에요 그래도 우리나라보 싸죠 1kg에 3,600원 망고 망고 는이솔 1kg에 2솔, 이거 하나의 2솔이 아니라 1kg에 2솔 고기 가 봅시다 고기 바카, 여맛 여기 보시면은 근데 종류별로 모르겠는데 기소, 기소라는 건데 14솔 기소가 14솔이고 요거는 비스텍 비스텍이라는 부위인데 250g이라 가지고 8.8솔 어떻게? 바보 아 빠보 이건 7면조 에스보이너 you know? 이거 보이요 이거 닭한 마리에 1kg에 11솔이라서 이거는 1kg 좀 넘어서 12이솔 이게 얼만지 아세요 여러분들 이거 이만큼 이게 딱 7솔 2달러 정도 2달러 4권 됐어요 아, 권 됐어요 4권 요 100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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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통 여기는 이렇게 이사이즈로 이 팔죠 3리터 맨날 이거 마시다가 제가 한국 가서 이거 1.5L짜리 보니까 너무 작더라고. 페르소나 같지 않아요? 개인용? .5솔 1 5솔 이거 2,000원. 1.5L짜리 탄산음료가 2,000원. 그럼 코카콜라랑 비교해야 되겠네? 코카콜라 노르말 5 5솔 1.5L 5 5솔 대충 뭐 2,000원? 2,000원? 물 우리 싸게 나오면은, 싸게 나오면은, 이거 6개에 3,000원 싸게 나올 때 있는데, 이거는 하나에 지금 2 5솔이니까 하나에 800원, 6848. 우리나라 싼거보단 비싸다. 그렇지 않나?

내 m going to be n 그런 b 알 r one. i 차 g o 다 n g t 는 be n u m b 그 r one. I'm going to be number one. I'm going g r n e to e r o 그그 주, 샌드위치 파네 샌드위치 7소리면은 3 5원 350원 곱하면 되는데 350원 정도 어 이게 그냥 써 그냥 쏘 어? 응? 맛있어? 사실은 그냥 먹어도 돼 <laughs> 이런 게 비싸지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공산품 같은 게 가격이 좀 나가요. 이만큼 8 0 0 0 원. 여기 쓱 보시면은 과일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싸고 고기도 조금 싸고, 근데 뭔가 이제 사람의 손에 거쳐진다. 물건들 있죠. 뭐 예를 들어서 휴지나 뭐 생리대나 뭐 샴푸나 이런 것들은 좀 가격이 다시 높아지기 시작해요. 어, 이책 하나가 89솔. 거의 우리나라랑 비슷한 가격이면은 못 사지 않나 책을 그러면 일반 서민들은 79솔, 69솔. 아냐, para m u l e r e s no. 아하, e para h o m 아. 요거 이제 성인용 기저귀 66.2좀 비싼 것 같고 치약 같은 거는 가격이 이렇게 형성돼 있고 워낙 가격들이 다양해 가지고 메이커마다 요거는 조금 비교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서 가공품 중에 한국보다 무조건 싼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행하거나 뭔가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할때 무조건 필요한 거 필수품 보여 드릴게요. 보세요. 폰데스타. 샴가 아야. 아야또공아하셨어 자. 요거. 이게 또 보호 기구라고 또 보호대 있네. 요거 보면은 4솔. 1,400원 정도면 살수 있죠. 드렉스 가격 보여 드릴게요. 클래식 오리지날이 8솔 정도. 3,000원 정도. 우리나라 비슷한 가 3,000원 정도. 에스케 에스페샤. 고사보르. 아 사보레스. 아보라 후자. 아. 도사스토. 사투달 로마. 게나워라 Fresa, fresa, le gusta fresa. ¿Te gusta fresa? Chocolate. ¿Chocolate? ¿Cuál usas? Eso, eso necesitas. Es ultra delgado. Eso, eso para ti es bueno, para él es bueno. No para los dos wey. ¿Sí? Sí, más delgado, es muy grueso. Natural, natural, Pero para hueso, para ti no es más grueso sea, No Eso. No, no hay, no hay con escuelas, no hay. Eso te gusta. 어에 <laughs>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선물로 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 엄청 어라사 이게 여기가 이제 그날의 메뉴라고 쌓여 이제 십솔첫 번째 접시 두 번째 접시 요런 게 이제 첫 번째 접시고 두 번째 메인 디시가 나온단 말이죠. 이게 보통 점심시간에 먹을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두 번째 접시 <laughs> 생선, 레드, 가공, 밥. 요거까지. 올라? l a c u 스 n t o cuesta 21,70. 그, pero depende d e día es diferente. Claro. 주말에는 27솔. 화요일이 싸다. 15솔. ¿Cuánto cuesta u 1 5 2 3 Depende del comida. 아, 오케이. 확실히 리마가 비싼게 우리 동네는 1시간에 1인솔이면 되는데.